다음 소식입니다. 인천 중동구 평화복지연대가 지난 11일 성명을 내고 최근 공원에서 단체 술자리를 가진 허인환 동구청장에게 공식 사과를 촉구하라고 나섰습니다. 이 단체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주민들의 피로감과 경제적 어려움은 가중되고 있다며 이런 엄중한 상황에서 허 구청장은 공공장소인 공원에서 술판을 벌이며 방역수칙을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아울러 이 시민단체는 방역수칙 위반 여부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징계 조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하며 허 구청장의 공식 사과를 촉구하는 1인 시위를 11일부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. 동구에 따르면 허 구청장은 지난 7일 지역 한 호프집에서 주민단체 관계자 등 3명과 술자리를 가진 뒤 당일 오후 9시 50분쯤 인근 공원으로 이동해 구청 과장급 공무원과 구의원, 주민 등 6명과 함께 캔맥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눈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